만년필 중에서는 그래도 프리미엄급의 만년필들은 어느 정도 어떤지 그게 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몽블랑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됐어요. 만년필이 어반에서 주로 스케치용으로 사용할 때는 이에프 촉을 많이 사용을 하는, 대체적으로 이에프를 쓰죠. 그게 이제 세밀한 묘사가 가능하고, 어, 그리고 좀 얇, 가장 얇은 펜이 이에프인데, 아무래도 유럽 쪽 제품들은 그래도 좀 두껍다고 그래서 특히나 이 몽블랑은 이에프를 샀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본사에 있는 몽블랑 본사, 몽블랑 본사에 에, 또 전화를 해서 이에프가 있는지 재고가 있는지 여부를 다 알아봤는데 모든 부티크에 다 이에프는 없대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제가 산 게 이게 사치, 일사육 플래티넘, 일사육 플래티넘을 샀거든요. 그래도 이게 대체적으로 백만 원 이상 정도 하는데 그 정찰가가 백만 원 이상 해요. 구만 원, 뭐 백삼만 원 뭐 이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병행 수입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게 대체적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낮게 가격이 책정돼 있는데, 근데 그게 에이에스가 좀 아무래도 좀 어, 약간 좀 문제가 있고, 왜냐하면 에이에스를 했을 때 그쪽에다 보내야 되고 그쪽에서 자체적으로 에이에스를 하거나 문제가 있을 때 본사로 이제 보내게 되면 또 배송료라든지 이런 게 또 들고, 어차피 사용하고 이게 뭐 하루 이틀 사용하고 버릴 물건이 아니라서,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그 수입 정품, 그러니까 국내 수입 정품을 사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국내 정품을 샀어요. 그래서 라이센스를 가지고 똑같이 정식 수입을 해서 파는 그런 사이트에서는 문제가 하자가 발생했을 때 백화점이나 그 다음 공식 에이에스 센터에서 그대로 똑같이 보증이 되는 에이에스가 되는 그런 상품이죠. 사실 잉크도 보내주셨네요. 몽블랑 잉크죠. 말새끼처럼 생겼네. 백화점에서 사는 거하고 사는 거하고 똑같은, 똑같은 제품이에요. 이게 가품이 많, 많거든요. 가품도 많고, 그래서 웬만하면 이 정품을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얘네들은 이거를 항상 이렇게 기재해서 이 warranty 이렇게 써서 어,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여기 이제 보증서가 되는 거고, 이에프라고 되어 있죠. 이에프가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골드 트림이 있고 그 다음에 플래티넘이 있는데 플래티넘이 조금 비싸거든요. 일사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창이 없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어, 일사육, 일사오, 일사구가 사가 지금 그 이게 어, 리필 방식, 그 피스톤으로 이렇게 일체형이죠. 그러니까 어, 카트리지하고 일체형인데 일사오는 제가 알기로 카트리지가 따로 분리가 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사육, 일사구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일체형이기 때문에 청소가 조금 좀 어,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만큼 이제 아껴서 조심해서 잘 써야죠. 이게 닙의 이 단차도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 요 닙을 손으로 직접 이게 갈아서 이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잉크를 넣어서 씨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잉크를, 그리고 얘를 캡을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게 여기 기스나서 이쪽에다가 그 테이프도 붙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뚜껑을 이렇게 체결하는 이유는 이게 굴러 떨어졌을 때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걸리거든요. 이게 책상에서 굴러 떨어진 그런 그 미연의 사고를 <laughs> 방지하는 그런 차원에서 뚜껑은 항상 뒤에다가 놓고, 잉크 주입은 뒤에 있는 배럴을 완전히 다 풀고 천천히 천천히 돌려서 올려주면 배럴에 확인이 돼요. 이제 거의 많이 찼죠. 근데 이게 어차피 배럴에 완전히 다 차지는 않거든요, 얘가. 그 사람들은 이제 이게 배럴에 완전히 차지 않아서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고 좀 신경 쓰는데, 어차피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보면 보시면 이쪽에 이제 배럴이 처음에는 그 투명했었는데 지금 이제 안에 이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 배럴 창이 지금 잘 안 보이죠. 근데 어쨌거나 이게 피스톤 필러는 이게 집어 넣어 가지고 이거를 돌려야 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카트리지 방식이나 컨버터 방식은 컨버터를 빼고 나서 거기 주사기로도 이렇게 주입을 하면 이 앞쪽에 이 닙 부분이 그래도 좀 깨끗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항상 이제 담아, 담아서 하니까 사실 이게, 그래서 이게 계속 앞쪽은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 닦다가 괜히 또 뭐 고장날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이게 뭐 너무 조심조심 다뤄야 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이게 계속해서 쓰면서 이 닙이 어느 정도 계속 쓰면 이것도 종이하고 마찰에 의해서 닙이 이게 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거하고 이제 궁합이 맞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계속 사용을 해야겠죠. 계속 사용을 하면서 얘를 자기 걸로 이제 만드는, 만들어 보는 그런 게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에이유 오팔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에이유 오팔오. 이게 이제 금의 함량을 뜻하는 표기 방식이고, 예전에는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렇게 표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에이유 오팔오, 십사 케이를 뜻하는 거죠. 자, 이제 이걸로 글을 한번 써볼 거예요.
예, 나날이 새롭게. 일단 필감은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근데 이게 힘을 줘서 쓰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음, 글자를 쓰는데 힘을 안 주고 써도 어느 정도 쭉쭉 잘 나가네요.
Get on the plane, I'll pick you up. The sun will rise. Welcome to my desert home. We're riding away, free as birds. Sweet summertime. Stay by the sea till the dawn. Come around, I'll show you all the places that I know. Meet my friends, I'll take you where the sunlight meets the shore. Come around, we'll rent a car and drive from coast to coast. Hundred miles until we dive into your favorite song.
Contour drawing이라고 하는 건데, 선을 한 번도 떼지 않고 한 번에 쭉 그림을 그려나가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름 그림에 대한 이 선에 대한 뭔가 약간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Meet my friends, I'll take you where the sunlight meets the
자, 이렇게 간단하게 몽블랑 일사육 플래티넘 모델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